할렐루야. 말기찬 큐티 일일팔구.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말기찬 큐티 일일팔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제삼십일 장을 묵상하겠습니다. 창세기 제삼십일 장 본문 말씀을 낭독합니다. 창세기 제삼십일 장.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거늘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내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 떼가 낳은 것이 점 있는 것이요. 또 얼룩무늬 있는 것이 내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 떼가 낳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 양떼가 새끼 뵐 때에 내가 꿈에 눈을 들어보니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었더라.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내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산이 있으리요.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서 취하여 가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야곱이 일어나 자식들과 아내들을 낙타들에게 태우고 그 모은 바 모든 가축과 모든 소유물 곧 그가 밧단아람에서 모은 가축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있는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로 가려 할세. 그때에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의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야곱은 그 거취를 아람 사람 라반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떠났더라. 그가 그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강을 건너 길르앗 산을 향하여 도망한 지 삼 일 만에 야곱이 도망한 것이 라반에게 들린지라. 라반이 그의 형제를 거느리고 칠 길을 쫓아가 길르앗 산에서 그에게 이르렀더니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라반이 야곱을 뒤쫓아 이르렀으니 야곱이 그 산에 장막을 친지라. 라반이 그 형제와 더불어 길르앗 산에 장막을 치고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속이고 내 딸들을 칼에 사로잡힌 자 같이 끌고 갔으니 어찌 이같이 하였느냐. 내가 즐거움과 노래와 북과 수금으로 너를 보내게 했거늘 어찌하여 네가 나를 속이고 가만히 도망하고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으며 내가 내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지 못하게 하였으니 네 행위가 참으로 어리석도다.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이제 네가 내 아버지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려는 것은 옳거니와 어찌 내 신을 도둑질하였느냐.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생각하기를 외삼촌이 외삼촌의 딸들을 내게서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여 두려워하였음이니이다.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소서 하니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둑질한 줄을 알지 못함이었더라. 라반이 야곱의 장막에 들어가고 레아의 장막에 들어가고 두 여종의 장막에 들어갔으나 찾지 못하고 레아의 장막에서 나와 라헬의 장막에 들어가매 라헬이 그 드라빔을 가져 낙타 안장 아래에 넣고 그 위에 앉은지라. 라반이 그 장막에서 찾다가 찾아내지 못하매 라헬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마침 생리가 있어 일어나서 영접할 수 없사오니 내 주는 노하지 마소서 하니라. 라반이 그 드라빔을 두루 찾다가 찾아내지 못한지라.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할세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허물이 무엇이니이까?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께서 내 뒤를 급히 추격하나이까? 외삼촌께서 내 물건을 다 뒤져보셨으니 외삼촌의 집안 물건 중에서 무엇을 찾아내었나이까? 여기 내 형제와 외삼촌의 형제 앞에 그것을 두고 우리 둘 사이에 판단하게 하소서. 내가 이 이십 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둑을 맞았든지 밤에 도둑을 맞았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셨으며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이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라반이 야곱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딸들은 내 딸이요 자식들은 내 자식이요 양떼는 내 양떼요 네가 보는 것은 다 내 것이라. 내가 오늘 내 딸들과 그들이 낳은 자식들에게 무엇을 하겠느냐. 이제 오라 나와 네가 언약을 맺고 그것으로 너와 나 사이에 증거를 삼을 것이니라. 이에 야곱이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또 그 형제들에게 돌을 모으라 하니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무더기를 이루매 무리가 거기 무더기 곁에서 먹고 라반은 그것을 여갈사하두다라 불렀고 야곱은 그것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니 라반의 말에 오늘 이 무더기가 너와 나 사이에 증거가 된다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며 또 미스바라 하였으니 이는 그의 말에 우리가 서로 떠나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나와 너 사이를 살피시옵소서 함이라. 만일 네가 내 딸을 박대하거나 내 딸들 외에 다른 아내들을 맞이하면 우리와 함께 할 사람은 없어도 보라. 하나님이 나와 너 사이에 증인이 되시느니라 함이었더라. 라반이 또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나와 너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라. 또 이 기둥을 보라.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내가 이 무더기를 넘어 네게로 가서 해하지 않을 것이요. 네가 이 무더기 이 기둥을 넘어 내게로 와서 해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은 우리 사이에 판단하옵소서. 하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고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형제들을 불러 떡을 먹이니 그들이 떡을 먹고 산에서 밤을 지내고 라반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요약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요약. 배경 요약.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간 섬기며 가족과 재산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라반의 태도와 그의 아들들의 시기심이 심해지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명하십니다. 주요 내용입니다. 먼저 일 절로 삼 절까지는 하나님의 명령이 내려집니다. 라반의 아들들은 야곱의 재산이 늘어나자 질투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야곱에게 본토로 돌아가라고 명령하십니다. 그 다음에는 사 절로 십육 절까지의 내용으로서 이런 문제를 두고 야곱은 그의 아내들과의 회의를 개최합니다.
야곱은 그의 두 아내 라헬과 레아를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두 아내는 아버지 라반이 자신들에게 불공정했음을 인정하고 야곱과 함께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십칠 절로 삼십오 절까지는 야곱의 귀환 행렬과 그의 삼촌 라반의 추격이 이어집니다. 야곱은 라반에게 작별 인사도 하지 않고 떠나므로 라반은 화가 머리 끝까지 나서 추격전을 벌이게 됩니다. 라헬은 아버지 라반의 드라빔, 즉 복을 준다는 우상을 훔치고서 달아났기 때문에 라반은 흥분하기 시작합니다. 몇 날 며칠이 걸리더라도 반드시 잡고 말겠다는 다짐을 하면서 추격전은 계속되는 중에 하나님이 라반에게 꿈에서 야곱을 해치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드디어 라반은 야곱의 무리들을 따라잡았습니다. 라반은 야곱에 대하여 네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며 따져 묻자 야곱은 야곱대로 할 말이 많았습니다. 라반은 추적하는 중에 하나님이 자기에게 개입하셨다는 말과 함께 평화조약을 맺자고 하는 이야기가 마지막까지 이어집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이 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야곱은 고생 끝에 성공하게 됩니다. 박수 칠 때 떠나라는 말처럼 하나님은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시며 귀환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사람은 떠나야 할 때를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자신이 성공하고 익숙하고 안정된 곳에서 오래도록 정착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의도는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성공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 세상은 목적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새로운 길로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등산할 때보다 하산할 때가 더 위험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야곱에게 동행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야곱은 라반의 집을 떠날 때 불안했지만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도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임재를 신뢰해야 합니다. 그리고 귀환하는 길에는 언제나 지난 과거가 발목을 잡는 갈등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야곱과 라반의 갈등은 심각했지만 하나님은 라반에게 꿈을 통해 개입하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다툼과 오해 속에도 하나님의 주권은 여전히 살아 역사하십니다. 결론적으로 삶의 전환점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음성에 민감해야 합니다. 그분이 돌아가라고 하실 때 두려움 없이 믿음으로 순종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야곱을 고향으로 인도하시며 함께 하신 주님, 저의 삶에도 주님의 길을 보여주옵소서. 익숙한 곳을 떠나야 할 때 두려움이 있지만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저는 걱정하지 않겠습니다. 불안한 갈등 속에서도 주님이 일하심을 믿습니다. 주님, 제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어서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세상의 길 잃은 나그네 같던 내 삶, 하나님 말씀 들리네. 돌아가라 하시네. 고된 시간 지나가고 두려움 가득할 때 주님의 음성 들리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주와 함께 가리라. 어디든지 가리라. 험한 길도 두렵지 않아. 주님이 나와 계시니 세상 끝날 그날까지 주 손잡고 걸어가리. 돌아가는 그 길 위에 주 사랑 넘치네. 억울함 속에서 외로이 울던 그 밤, 주님이 말씀하시네. 내가 너를 아노라. 사람은 나를 몰라도 주님은 아시네. 믿음의 걸음 걸을 때 주가 나와 함께 하리라. 주와 함께 가리라. 어디든지 가리라. 어디든지 험한 길도 두렵지 않아.
주님이 나와 계시니 세상 끝날 그날까지 주 손잡고 걸어가리. 돌아가는 그 길 위에 주 사랑 넘치네. 내가 있는 그 어디나 주의 손길 머무네. 야곱의 하나님 나의 길 인도하리라.